안녕하세요, 친구들. 최서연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교실에서 할 수 있는 놀이, 어떠한 놀이가 있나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공기놀이를 주로 했어요. 쉬는 시간만 되면은요, 어, 우리 교실 뒤편에 가가지고 모두 빙 둘러 앉아서 공기알 다섯 개를 가지고 놀이를 했었거든요. 네, 요렇게. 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공기놀이는 이렇게 공기알 다섯 개를 가지고 하는 놀이잖아요. 하지만 공기알 열 개를 가지고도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공기놀이, 보통의 공기놀이 하는 그 규칙과는 똑같지만 공기알이 조금 더 늘어났죠. 자, 이런 식으로 아, 새로운 놀이 어때요? 아, 함께 친구들과 해보면 좋겠다 해서 소개해준 경험들이 있나요? 자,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한 점이 다른지, 그리고 친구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놀이는 또 뭐가 있을지, 우리 친구들이 학교 교실에서 어떠한 놀이를 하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보드 게임을 하기도 하고 또는 간단하게 지우개 따먹기, 어, 이런 것도 했던 것 같아요. 지우개 따먹기 놀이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놀이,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새로운 놀이가 있다면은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글을 써서 알려줄 수 있겠죠. 자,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글을 한번 어, 써보도록 할까요? 자, 선생님하고 읽어보면서 어떤 것이 나타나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 소개하는 글을 통해서 우리는 또 무엇을 알 수 있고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교실놀이, 앉아서 하는 피구놀이에요. 어, 우리 피구하면은 운동장에 나가서 하는 피구놀이 아마 생각을 할 텐데요. 자, 운동장에 나가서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서서 이렇게 좀 공간도 좀 넓게 필요하고요. 그쵸? 장소가 뭐 운동장 같은 데를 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사람들이 있어서 뭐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고 그래서 상대편을 맞추는 그러한 놀이인데, 자, 앉아서 하는 피구는요. 바로 놀이 이름은 앉아서 하는 피구고, 준비물은요, 교실에 있는 책상을 모두 뒤로 밀어서 가로로 긴 네모 모양의 피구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학급 친구 전체를 두 편으로 나누어서 공이 하나가 필요한데요. 아, 이러한 어떤 준비 과정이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규칙이 있습니다. 맞히는 사람이나 피하는 사람 모두 앉아서 하는 게 달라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피구와는. 그리고 공을 맞힐 때에는요, 던지는 게 아니라 굴려서 하는 거예요. 교실이니까 던져서 했다가는 잘못했다가 고, 어, 뭐 창문 같은 게 깨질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공에 맞거나 일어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앉아서 하는 피구예요. 그러면 나가야 하는 게임 규칙이 있습니다. 놀이 규칙이 있어요. 그게 바로 앉아서 하는 피구놀이에요.
자, 이렇게 소개하는 글을 읽었어요. 이러한 글을 읽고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어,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지식을 알 수, 알려줄 수가 있죠. 어, 앉아서 하는 피구놀이라는 게 있었어? 우와, 이 피구놀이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잖아요. 자, 그 다음 새로운 지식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개해준 친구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겠지요. 자, 그리고 친구가 아, 여러 가지 뭐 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 내가 이러한 내용을 좀 소개해주고 싶다 한다면은 꼭 이러한 놀이와 관련된 책 말고도 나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친구에게 소개시켜주고 싶다 해서 뭐, 뭐 비행기라든가 전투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러한 내용을 담긴 책을 소개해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아, 그 친구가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구나, 아, 이런 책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친구와 더 친해질 수 있겠죠. 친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게 되고 친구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히 알게 되면은 더욱더 친해질 수 있겠죠. 자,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도 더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는데 친구가 소개해주는 글을 읽고 듣고 아, 그 내용도 정말 재밌겠구나. 그러한 관심, 그러한 내용에 있어서 조금 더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따라서 자신이 관심 있는 이러한 분야를 더 다양하게 생각하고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알아두세요.